월척이다! 예감 좋은 날의 진이 박수!
정리합니다. 와!
우리끼리 박수 쳐야 되죠, 그죠?
<laughs> 와!
아, 진짜 오늘 예감 좋습니다.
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 이게 날씨가 갑자기 해가 쨍쨍하고 이러네요. 아, 벌써 꽃이 폈습니다.
네. 아,
아, 해가 내려가서 꽃이 폈습니다, 그냥.
아, 또 봄이니까.
아, 봄꽃이 폈습니다.
그쵸?
아, 오늘 화사하게 좋습니다.
아, 네.
우리가 지금 여기가 유로토 낚시 민물이거든요. 우리 예아님은 낚시를 어떻게 해보셨습니까?
네. 저는 주로 어렸을 때 좀 낚시를 해봤어요.
아, 민물?
바다 낚시를 좀 해봤습니다.
바다 낚시 같은 인어공주인데.
아, <laughs> 그런가요?
<laughs> 이야, 바다에서 오신 인어공주님 되겠습니다. 민물에는 한 번도 안 해보셨다. 아, 그래도 지금은 될 거예요.
그런가요?
예.
좀 다르지 않나요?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아, 그래요.
고기를 잡는 그런 거기 때문에 크게 다르진 않고, 일단 바다에서는 파도가 치니까, 그래서 거센 파도를 치다가 이게 잠잠한 데 오면, 아, 쉽구나.
아, 그쵸. 아, 그런가요, 또?
낚시가 이런 거구나.
네. 제가 또 야생에서 또 낚시를 했었다 보니까.
야생이라니. 인어공주가 그냥 야생을 <laughs> 아니고, 아, 우리 팀 아주 멋집니다. 멋진 출발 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진짜로.
갑자기 날씨가 좋아지고 그러니까 너무 좋고, 오늘 우리 여기가 유로토인데, 유로토는 어떠냐면은 일본 노지랑 다릅니다.
네. 오.
사장님들이 고기를 집어넣어줘요.
아, 네.
방류를 하기 때문에 방류량에 따라서 고기가 많이 나올 수도 있고, 큰 거 4자 다 나올 수 있습니다.
오. 아, 얼마나 큰가요, 크면?
그래서 40, 50?
진짜 크네요.
예, 가리면 안 되죠. 40, 50 잡으면 손맛이 끝내주죠.
오. 아, 그래요?
그 맛에 낚시를 하는 거죠.
아,
네, 그런 쎄한 손맛을 한번 느끼기 위해서 예감 좋은 날에 아주 예감필이 좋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아,
오늘 제가 또 유로토에서 한번 손맛을 보고 가겠습니다.
그렇죠. 손맛지만 확실히 보고 가겠습니다. 예감 좋은 날 화이팅!
화이팅!
가시죠.
어,
자, 밑밥, 그렇죠.
이게 밥인가요?
이게 밑밥인데, 민물에서는 보통 어분 계열이랑 글루텐 계열을 씁니다.
네. 어, 네.
근데 오늘은 요게 새우 어분 글루텐이 집어랑 미끼가 동시에 가능한 거예요.
네.
하나로 그냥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요걸 씁니다.
아, 네. 냄새 한번 맡아봐도 될까요?
아, 먹지 마세요. 자꾸 코로 박고 자꾸 먹으려 하네.
아, 맛있는 냄새 나요. 아, 맛있는 냄새가 나요.
자, 멋있는 냄새. 모든 밥은 기본적으로 이제 1대1 비율로 갑니다.
네. 네.
1대1 비율. 한 컵.
어분 글루텐 한 컵,
글루텐 한 컵, 물 한 컵 들어갑니다.
물 한 컵인가요? 어,
물 한 컵.
물 한 컵. 이거를 이렇게 좀
그리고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면 좀 그렇고, 이렇게 골고루 물을 먹게끔 해둡니다.
먼저 이렇게. 네. 어, 헉, 핑크색이에요. 핑크색.
자, 요 상태로 5분을 갑니다. 5분 숙성.
5분을요?
우리 밥을 할 때 뜸을 들여야 맛있잖아.
네. 네.
꼭 뜸을 들이는 시간. 5분.
아, 약간 좀 더 불어나라.
그렇지.
이런 거죠?
물 먹는 시간을 좀 주게끔 5분 정도 숙성합니다.
어, 네.
5분 숙성할 동안 우리가 이제 보통 낚시를 할 때 준비할 게, 찌도 한번 체크해보고 바늘도 체크해보고 뭐 이런 시간을 얘는 그 시간을 주는 겁니다.
네.
아, 그럼 5분 뒤에 다시 브랜딩 하는 걸 가르쳐 드릴게요.
아, 정비할 시간을.
5분 뒤에 볼게요.
네.
자.
5분이 지났는데 약간 딸기 빙수가 녹은 것 같아요.
아이고야, 저기 또 입 들어오고 합니다. 이게 <laughs> 밥하는 사이에 입 들어오고 그러는데, 아, 지나갔네요.
네.
요런 상태에서 한번 제가 해볼게 하겠는데, 이거 같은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네. 돌려야 돼요?
손을 이렇게 해서
어, 근데 손에 묻지 않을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손에 묻는지 안 묻는지를 확인하면 돼요.
그래요?
예, 요 상태에서 같은 방향으로 돌립니다.
같은 방향으로. 제가 손톱이 긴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상관없습니다. 예, 힘을 주고 같은 방향으로 돌립니다.
우와! 어, 약간 찰흙 같아요.
그쵸. 우리가 어릴 때 쓰던 차량. 좀 더 힘있게
힘있게.
돌려줍니다.
아, 점심 많이 먹었으니까.
많이 돌리면 돌릴수록 이게 점성이 세미집니다.
아, 그래요? 어, 약간, 어, <laughs> 제가 네, 수제비를 빚는 느낌.
밥그릇 깨끗하지?
어, 설거지하는 느낌인데요?
그렇지. 설거지한 느낌이지.
약간,
손에 묻나 안 묻나를 확인했어요. 아까 묻는 걸 확인, 그랬는데.
설, 어, 어, 손톱에는, 아, 근데 이거는 이렇게 빼면 빠져요.
손톱이 끼네. 그렇죠.
어, 근데 약간 분홍 소세지 있잖아요. 도시락에 들어가는 <laughs> 그 느낌도 나요.
자꾸, 자꾸 먹는 것만 얘기하네.
아, 냄새가 너무 맛있어. <laughs> 냄새가 맛있어가지고.
아, 오늘 소세지 한번 구워준다. 소세지 한번 구워.
밥 잘하신다고 했으니까.
아, 밥은 잘 된 것 같습니까? 느낌이?
어, 예. 어, 네.
손 좋죠.
아니, 느낌이 너무 좋아요.
촉감이 좋죠.
<laughs> 이거 약간 그, 요즘에 많이 하는 그, 약간 촉감놀이? 액체 괴물?
촉감, 애기들 촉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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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액체 괴물. 그런 느낌이에요. 음,
자, 요거는 글루텐은 성분이 자꾸 이게 브레이딩하고 자꾸 손에 쥐면은 얘가 찰기가 생기죠.
네. 네. 아, 더 쫀쫀해지는 거예요?
더 찰기가 생기고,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아다시피, 야, 봐, 밥그릇 봐봐, 깨끗하잖아.
네. 그쵸.
야, 설거지가 <laughs> 딱 됐어요.
설거지를 했어요. 제가 이렇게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이거 사람이 먹어도 되나요?
안 되죠.
안 돼요?
욕심내지 마. 고기한테 양보하니까, 야, 이 뭐지, 욕. 예, 고기한테 양보합시다.
아, 냄새가 좋아가지고.
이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고기한테 양보.
아, 근데 이게 되게 친환경적이라고 들었는데.
당연하죠. 방부제가 없어.
아, 네.
색소? 식용색소를 써.
아, 이게 근데 물에 들어가도 괜찮은가요?
당연하죠. 저희들 이게 보면 어분이나 이런 게 고기가 먹고 영양가 있으라고 좋은 것만 써.
오, 네. 아, 우리도 어차피 그 물고기 우리가 먹을 거니까.
그러니까 병들지 않게끔 이렇게 하는 거라서 환경.
아, 아, 이게 환경까지 또 보호하고 있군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밥을 계속 좀 많이겠죠.
오, 네,
예, 우리가 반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씩 나란히 놨고, 밥은 이렇게 바늘을 갤 때
어떻게, 얼마나 이렇게 하면 되나요? 네.
처음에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비비세요. 그러면은 동글동글하게 돼.
크게 하면 큰 물고기가 잡히지 않을까요?
애가 입이 찢어지겠지. <laughs> 애가 너무 과하면 애가 입이 찢어지잖아.
<laughs> 아, 그렇겠죠. 아, 이 정도는 큰가요?
요렇게 해서 밑밥을 처음에 줄 때 이렇게 크게 합니다.
어머, 너무 이쁘다. 아, 그래요?
크게 하다가 나중에 입질이 좀 있다.
네.
그러면 밥을 조그맣게 답니다. 크게 해서.
아, 크게 하고 조그맣게 하고는 왜
요거는 밑밥.
밑밥용?
미리 좀 이렇게 풀어주면, 애기들 모으라고.
아, 애들이, 아, 이쪽에 먹을 게 있다. 이렇게 해서 모이고, 아, 여기에는 이제 바늘이 숨겨져 있는 거.
신호 주고 애들이 모이면 요렇게 주면은 애들이 쏙 감사합니다.
아, 약간 만두 빚으시지.
오케이. 그래서 위에를 바늘이 이탈이 안 되게 살살살살살살 돌려줍니다.
아, 이게 그럼 물에 들어갔을 때 안 퍼지나요?
살살살. 밑에서 살살살살 풀리지.
아, 조금 조금씩 약간 이렇게 녹아들면서 여기 먹을 게 있다.
그렇지. 그렇게 이제 밑밥을 주는 겁니다. 여기 바늘이 집어용이기 때문에 바늘이 두 개입니다.
어,
바늘이 두 개이기 때문에
여기 있어요. 아, 큰 거?
그거 너무 작아요. 이렇게 해서 또 살짝 눌러서 요 바늘 요렇게 해서 바늘 길을 싹 눌러주면 요렇게 해서 덮어서 다 요렇게 요 상태로 해서 이거를 밑밥용으로 한 5번 던지고, 그러고 나면
음, 쏙, 네. 싹 숨겨주네요. 어, 네. 이쪽으로 모이게끔 해서
나중에 밥은 미끼는 요렇게 해서 바늘에 콕 끼워서 쓰는 거예요.
조금만. 아,
요런 식으로 바늘을 해서 한 5번 정도만 밑밥을 투척합니다.
네. 밑밥으로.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먼저 잡는 사람이 오늘 커피 사는 겁니다.
아, 먼저 잡는 사람이라고 하셨죠?
그쵸. 먼저 잡는 사람이
그러면,
커피를 살 준비를 하셔야 되겠네.
아, 그래야 되겠죠?
예아님이 오늘 내한테 커피를 한 잔 사야 될, 예, 그런 분인 것 같은데,
아, 제가 한번. 아, 근데 그런 게 있잖아요. 오늘 예감이 좋으니까 어떻게 보면 제가 잡을 수도 있으니까.
그랬었지.
원래 이렇게 오픈 딸이라는 게 있잖아요.
너무 많은 방송 용어를 안다.
<laughs> 오픈빨이라는 게 있잖아요.
오픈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오픈빨이 뭔지 한번 오늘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빨 좋다. 오늘 예감 좋은데요?
네. 아까 알려.
캐스팅! 첫 수를 잡기 위해서.
네.
자, 고기야.
같이 던질까요?
오케이, 기다렸어. 화이팅 하면서 우리 예감 좋은 날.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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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했어요, 잘했어요.
내가 걸리는 거 세수째.
야, 아, 밥을 뭐 쓰신 겁니까?
저 자리 바꿔주세요.
여기
아, 살짝 숨겨놨는데? 야, 이거 생어분 글루텐?
얘가 세어본 글루텐.
아, 이 밥을 숨겨놓고 쓰고 이러십니다, 진짜.
그거 단품으로만.
야, 진짜 그걸 안 하셨네?
아, 여기 반재지가
이제 또 해야 돼요?
네.
씨알이 좋네. 거기 힘도 좋고.
아, 와, 아까보다 좀 더 큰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아, 기분 좋은. 오케이. 아이고야, 또 왔네.
아, 저기 자리가 좋아요.
자리가 좋아요.
자리가 좋은 것 같아. 아,
오, 씨알 좋아, 씨알 좋아.
오늘 한턱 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와, 왜
우와, 씨알 좋아.
제일 불편한 자리.
그러지? 오늘 한턱 내셔야 될 것 같은데.
뜰채도 찔채도 제대로 못해. <laughs>
그럼 이거를 잡아서 파나요? 판매를 하나요?
장생, 아, 방송은 뭐 날로 몰라 그래.
와,
뭐 고기 잡아가 팔아먹고 뭐. 우리는 어부가 아니잖아.
그쵸.
아, 우리 낚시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서 놓아주고, 다음에 와서 또 잡고 또 손맛 보고.
아, 다시 넣어주는 거예요?
반지 사장님 긴장하셔야겠다.
물고기들,
고기 잡아가 팔려고 합니다, 지금. <laughs>
아니, 물고기들이 그러면 이제 좀 약간 눈치가 빨라질 것 같은데.
그쵸.
아, 똑똑하겠다, 애들이.
양상 고기들이 아무래도 좀, 많이 좀, 그런 게 있죠.
IQ가 높겠네요. 바다 고기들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순진하더라고요.
바다 고기는 워낙 넓으니까.
네, 순진하더라고요, 애들이.
워낙 넓은 데서 있기 때문에
근데 건지나요?
한번 건져보세요. 밥이. 이때쯤 되면 밥을 좀 한번 달아줘야 되겠죠?
이양. 아직 밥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원래 그런 상태를 유지를 해줘야 되죠. 네, 고기들이 이렇게 덩어리를 먹는 게 아니거든.
아, 조금 조금씩
밥이 남아있는 고구를 먹는 거거든.
밥이 계속 남아있도록 해줘야 되겠네요.
그렇게 이제 이제 바늘이 남아있어야 고구를 먹는 거지. 이렇게 덩어리를 먹는 거는 절대 아니거든.
네.
야, 이거 빈낚시 칠 때
하려고 찾는 오! 우와! 우와, 부러워! 저기 자리가 좋아요.
나오는구나.
자리 바꿈 신청합니다. <laughs> 자리 바꿈 신청 또 합니다. 찬스!
이게 얼마나 되는지, 우리 또 사장님이 얼마나 많은 양을 이게 방류를 하기 때문에 그런 정보를 좀 주십시오.
음, 예. 아, 예. 이 반저지는 뭐 수면적은 한 4만 평 정도 되고요.
아,
한 12월 달부터 사실은 이제 봄에 좀 나오게 하려고 사실 방류를 엄청나게 했어요.
오.
그쵸, 그쵸.
네.
했는데 이 양어장에서 큰 수온하고 여기 저수지 수온하고 좀 안 맞았나 봐요.
음, 그렇죠.
그래갖고 요 팔각정 부근에 고기가 약간 떠가지고
예. 음, 음, 음,
네.
가라앉지를 않고 이래가지고 사실 조항이 좀 힘들었는데 한 3일 전부터 조금 좀 나오고 있어요.
음.
아, 그래요?
예, 마리수 많이 나왔다는 그런, 예.
예, 많이 나왔는데 어제도 사실 많이 나왔는데, 예, 근데 오늘 좀
그쵸. 그런 정보를 저희들이 알고 왔죠.
네.
바람도 많이 불고, 예,
그렇죠.
그래가지고 조금 저는 굉장히 넓잖아요.
응,
예, 예, 예.
그래서 많은 기대를 했는데 바람이 불어서
음.
그렇죠.
그런지, 네.
바람도 불고, 찌도 잘 안
찌개 잘 안 날아가. 예, 그렇지. <laughs> 하기가.
네.
날아가고 좀 상황이 좀 그렇네요, 그죠?
예.
물고기한테 전화해서 이쪽으로 빨리 오라고 좀,
아, 알겠습니다.
어.
네,
걔네들
<laughs>
부탁드릴게요.
삐삐가
네.
전화할게요.
안 된다네, 삐삐가.
네, 카톡으로라도
아, 네,
예.
이쪽으로 좀
드리겠습니다.
예, 얼마나 급한 마음이면, 그러겠습니까, 뭐.
오라고. 네.
한 마리 잡으실 거죠?
예. 하고 싶다는 얘기지.
전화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가장 친한 애한테 오라고 해주세요.
근데 우리가, 그쵸.
예, 예,
네.
우리가 이제 뭐, 봄 되면 이제 뭐, 모든 낚시 시즌이, 예, 올해는 좀 일찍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작년에 얼음도 안 얼고, 겨울이 겨울 같지 않게 아주 푸근했기 때문에, 일찍 시작을 했는데 그래도 또 이렇게 또 꽃샘 추위가 있다 보니까 조항이 좀 들쑥날쑥합니다.
맞아요. 예, 그렇죠. 본격적으로 한 4월 달 돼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게 뭐 또,
요즘 같은 시기에는 낚시하러 많이 오시죠, 보통.
네.
아무래도 이거는 좀 간격이 이시하는 스포츠다 보니까.
근데 이제 오는데 이렇게 봄 날씨가 뭐 바람 불고 뭐 또 비 오고 이래서 사실 여건이 좀 좋지는 않네요.
아, 그쵸.
그 봄 날씨가 원래 좀 시샘이 많은 날씨가 봄 날씨가 되겠습니다.
예. 네.
몇 월 달이 가장 4월 달인가요?
4월 달, 4월 달부터
4월에 피크입니다.
곧이네요, 곧.
4월 달부터 10월 달까지가
네.
그쵸?
조항이 최고 좋습니다.
늘 좋은,
아, 4월 달 다시 와야 되는 건가요?
아,
자주 와야 돼.
<laughs> 네.
오늘 많이 잡으셔가지고 4월 달에 안 오도록 해야지.
<laughs> 아니, 자주
<laughs>
아,
와야죠. 그래서 이렇게 낚시터에 오시면 우리 조사님들 많이 뵙고, 뭐랍니까, 힐링이죠.
네, 예.
그쵸.
일주일 동안 업무에 시달리시다가, 금요일 퇴근하시면 바로 오고 싶어하는, 그런 곳이긴 합니다.
네. 아, 그쵸. 아, 또 여기 또 주말에 또 여유롭게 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또 일주일 채우러 가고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쵸. 또 여기서 또 성취감도 얻으시고.
이렇게 당연하죠. 그러면 이제 일주일이 또 행복해지겠죠. 그래서 이런 낚시터 유리터에서 이렇게 즐기다 보면 아주 그냥 한적하니,
네.
그쵸. 굉장히 건전한 스포츠죠.
건전한 낚시가 스포츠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스포츠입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또 많이 잡으면 몸살이 난다고 하는데 오늘 좀, 아, 몸살 좀 나고 싶네요.
네, 뭐든지 과하면 그렇거든요.
<laughs>
<laughs> 아니, 찌를 못 던지면서 뭐 몸살 날 생각을 해.
몇 마리라도.
찌만 던지다가 갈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몸살 난다니까.
<laughs>
그러니까 열심히 하다 보면 느니까 일단은 우리가 서로 간에
아, 네.
네.
욕심내지 말고, 첫술에 배부를 수 없으니까, 붕어 얼굴 보는 것만 해도, 이런 날씨는 그렇습니다.
네. 네.
붕어 얼굴 날씨보다.
제가 오늘 잡으면은 뽀뽀 한번 하겠습니다. 저 붕어한테.
진짜로? 붕어한테?
할 수 있을까요?
마리수에 연연하지 마시고 재밌게
아, 예.
그렇죠.
놀다 가십시오.
그렇죠.
예.
그렇게 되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장소 제공해 주셔서
네. 네.
네.
감사하고, 저희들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꼭 전화해주세요, 물고기한테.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나 미치겠다.
<laughs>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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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또 왔어. 아, 자리 바꿈 찬스. 한 번 더, 한 번 더 간절히 원해봅니다.
와, 씨알 좋아.
와, 오늘 날이네. 부럽습니다. 진짜 딱 저기만 잡혀요, 진짜.
아, 오,
어우, 춥다.
두 번째 거. 싸, 권총, 삼권총, 삼권총.
누구 거예요?
아니다, 한 마리가 물고 옆으로 갔네. 물고 옆으로 갔네.
이자고 깜막깜막해서 이자고 보고 있었는데.
아, 이거 완전
아, 만세! 불렀대, 만세.
반만세, 반만세.
반만세? <laughs> 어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살려줄게.
와! 잠깐만.
왔어!
미안해!
또, 뜰채!
붕어가 여기로 와.
예.
야,
우와! 가자! <laughs> 잡았습니다.
역시 자리네.
잡았습니다. 다리가 문제였어요, 다리가.
자리네. 자리 바꿔야 되겠는데요.
다리 이동 선수 여러분 다 쓰세요.
<laughs> 어? 어?
이거
자리야, 자리.
저희 집으로 이렇게 들고 가면 되나요? <laughs> 이렇게 가져가면 되나요? 제 생애 첫 붕어를 반재 낚시터에서 득템했습니다. 우와! 안녕. 인사해. 카메라 출연하는 거야. <laughs>
꼬리 지르름이 보면, 응. 저거 토종이 꼬리
오, 토종이네.
오, 사장님 좋은 거예요?
보면 알잖아. 꼬리 지르름이 딱 보면,
왜요, 왜요?
비늘이
그래요?
어.
우와.
우와이야, 토종.
우와.
와, 뭐
월척이다.
월척이다.
사진 찍어드릴까요?
짜잔, 짜잔.
찍어드릴게요.
방송 중에 개인 사진 찍어줘서 고맙다, 마. 우리 서로 서로 마. 한마디 했다. 토종.
오.
이야, 반전 토종 나오면 토종. 손맛 끝났어, 끝났어.
제일 처음에 나 토종 나오듯이 토종.
그 토종이야. 아니, 봐. 꼬리가 다르잖아, 꼬리가.
와, 그러니까 크잖아, 빵이 비늘이.
어, 빵이 좋다. 토종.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가면 안 돼. 이리 와, 이리 와. 얘 좀 특이한데요?
왜 이래, 바닥에.
뜰채, 플리즈.
고기하고 싸움을
뜰채, 제 키.
누가 이기나 보자.
야, 이리 와. 얌전히, 우와.
아, 알았어. 낚싯대부터 놓고.
네. 아, 맞아요.
네.
먼저 고기를 잡으면 낚싯대를 이렇게 안착시켜야 합니다.
어, 천천히.
잘. 제 오른손잡이여가지고. <laughs> 우와.
아이,
아, 우리 지우려면 중간에서 애쓰십니다.
또 잡았습니다.
뜰채맨.
와!
깜짝 됐어, 그냥.
어떡해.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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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야, 또 잡았다! 와! 와!
됐다, 됐다.
이리 와!
이거 가운데 큰일 났다. 뜰채맨 아니야, 이거.
우와!
떨치면 해야 된다.
세게 탁 쳐야지. 살짝 치면 안 돼.
우와!
아이고, 입질!
우와!
<laughs> 입질!
에이!
아니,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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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laughs>
와!
아, 이거 올라왔다 내려가.
올라가다 내려왔어.
아까식으로 그렇게 낚싯대 걸쳐.
네, 세 번째 붕어입니다. 세 마리나 잡았어요. 아, 잠깐만. 우와.
그래. 버스가 이렇게 돌다가 팍, 팍.
세 마리.
재밌네. 너무 잘 잡히니까 재밌네요.
그러니까, 어? 씨알은 작습니다.
그래도 이제 밑밥질 효과 보네.
이야! 퇴근할 때 또 잡기! 네 마리예요. 세 마리 아니야. 네 마리야. <laughs> 퇴근, 같이 가자, 집에.
퇴근. 퇴근.
야, 어디 갔니? 이 자식이.
막 욕 나오고 그러네. 와, 역시 리얼.
<laughs>
아, 야.
와.
이야, 라스트, 라스트.
와.
자, 다시 때를 대고, 바늘을 꽂고, 이야.
네.
오늘 막, 퇴근 안 생각했죠, 보니까.
이야, 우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낚싯대가 어디?
그 자리는 들으면 나오네.
제가 바꿔드릴게요. 딱 자리 바꿔드릴게요. <laughs>
어땠습니까, 오늘은?
아, 날씨 또 너무 좋고, 아주 제가 또 퇴근하면서 마지막 한 마리까지 또 총 4마리 잡았습니다, 여러분.
아, 마지막까지.
네, 오늘 기분 너무 좋고요.
아.
오늘 저 거의 매운탕 먹고 집에 가려고요.
<laughs>
<laughs>
이야, 아, 붕어찜.
붕어찜, 네, 붕어찜.
아, 붕어찜.
뭐든, 네.
아, 그렇죠. 뭐, 씨알 좋은 붕어찜.
네.
역시 오늘 첫 뭐 저희들 방송이긴 했지만 예감 좋은 날.
네.
역시 예감이 좋았어요.
아, 역시 이게 너무 좋아. 떡밥이 좋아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밥이 좋아, 사람이 좋아서요.
네.
아, 근데 처음 하는 거 치고는 아주 잘하시던데요.
아, 그래. 사실 처음에는 조금 제가 붕어는 처음 봐가지고 조금 무서웠는데, 아, 나중에 되니까 그런 거 없이 그냥 이렇게 잡게 되더라고요.
네. 아하, 야생이네. 딱 맞네.
아, 아주 이렇게 잡았는데 탱탱해요.
야생이네. 그냥 탱탱해요.
네, 탱탱해요.
아, 그러면서 뭐 붕어찜이 먹고 싶다, 매운탕이 먹고 싶다 이상을 하셨군요.
꽉 찼습니다. 네, 그쵸.
아, 역시.
저는 이 붕어들을 제가 가져가는 줄 알았어요.
아, 가져가셔도 돼요.
아, 그래요?
네.
아닙니다. 또 많은 이들의 즐거움을 위해서 <laughs> 두고 가겠습니다.
아, 그래도 가면서 또 붕어찜은 먹겠답니다.
네, 먹을 거예요.
뭐 사람 먹고 살아야 되니까.
<laughs>
아주 우리는 리얼입니다. 있는 그대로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죠.
네.
<laughs> 사람 먹고 살아야 되니까.
맞아요. 먹고 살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다 뭐 예감 좋은 날 이렇게 감도 좋았고 날씨는 조금 뭐 그랬습니다.
<laughs> 네.
바람이 불긴 했지만 그래도 봄 되면 이렇게 시세 많은 날씨가 있기 때문에 요걸 잘 적응을 하셔가지고 오시면 되겠고, 우리가 좀 이렇게 방송 나오고 나면은 아마 날씨가 좀 좋아지는 그런 상황이 될 겁니다.
네. 그쵸. 네.
오늘은 최악의 날은 좀 안 좋았지만 그래도 예, 예.
네. 최악의 조건이고 최악의 상황이었지만 그래도 손맛 다 나쁘지 않고 또 오늘 또
아, 진짜.
토종을 잡으셨어요, 또.
저는 또 토종 잡았습니다.
네, 토종을 잡으셨어요. 전 토종을 아직 못 잡아가지고 조금.
뭐, 아, 뭐 잔잔한 우리는 안 합니다.
아,
막 큰 거 한 마리지 뭐. 딴 거 있습니까?
전 약간 양으로 승부했는데 토종으로.
아, 그렇죠. 예.
네, 부럽습니다.
잡았습니다. 아닙니다. 뭐 양으로 뭐 또 했으니까 뭐.
아, 자리가 또,
우리 서로 간에 뭐, 저 컨셉은 나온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양으로 가는 사람, 큰 거 한 마리, 아, 이렇게 가겠습니다.
아, 토종으로 가, 네, 네.
오늘 하루도 기분 좋게, 예, 예감 좋은 날, 손맛 보고 갑니다. 다음에도 우리도, 그렇죠.
네, 다음에도 손맛 또 봐야죠. 다음엔 좀 바람이 안 불길 바라면서.
다음에도. 그렇죠.
네.
날씨 좋은 날 잡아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모습으로 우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네, 예감 좋은 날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laughs>